안녕하세요. 오늘은 쭈꾸미 볶음을 먹어볼 거예요. 쭈꾸미 볶음. 일 차 세척을 완료하였으나 세척 후 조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게 어제 산 거거든요. 이렇게 해놨는데 세척을 어떻게 해 또. 그냥 볶아야지. 후라이팬을 올려주고, 이게 만 오천팔백 원인데 할인해가지고 구천구백 원이에요. 진짜 싸죠? 여기 채로 물 넣어가지고 한번 헹궜어요. 어? 이거 매운 건지 모르고 샀는데? 불맛 소스네? 매워봐야 얼마나 맵겠어. 여기다 불맛 소스를 짜줬어요. 자, 이제 넣어보겠습니다. 불이 별로 안 세. 뭐야, 마치 폭죽이 불 붙다 꺼지는 것 같은 이 느낌. 몇 마리 들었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대충 한 여덟, 열 마리 들었네요. 이게 센 불에 안 하면 예, 이게 물이 생겨갖고 이거 봐. 빨리 해야 되는데 빨리. 여기다가 그냥 간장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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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오, 씨, 절였어, 절였어. 어, 이거 확 나오냐? 좀 여기다 부어줄게. 됐어. 이건 이대로 먹고, 이것도 끓여갖고 먹을게요. 처음엔 딱 만 오천팔백 원어치였는데 끓이면서 점점 구천구백 원으로 가고 있어요. 줄어들어가지고. 아, 낙지 볶음은, 아, 이거 쭈꾸미 볶음 다 됐습니다. 김치찌개 여기 끓고 있습니다. 김치찌개가 이게 조금 된 건데 먹을 수, 이게 뭐야, 고기도 들어있어. 먹을 수 있을까 이거? 맛을 보고 괜찮으면 먹고. 음, 오케이. <coughs> 자, 이렇게 밥상을 차렸습니다. 음, 이건 아까 아들이 먹다 남은 밥.
음, 음, 음.
지민이가 나갈게. 야,
며칠 전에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 차에 트렁크에 소주병이 몇 개 있더라고요.
이거 좀
한 박스가. 그래서 좀 갖고 왔어요.
신,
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짠!
이, 오, 사,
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
오,
찍을 새가 없었어요. 음,
심시원,
구천구백 원.
오, 오하민, 오.
이거 묵 오래된 거 아니지?
아, 많이 오래 안 됐어.
음. 이렇게 해갖고 이게 말아서 김치찌개는 그냥 밥을 비벼 먹어줘야 돼요. 이렇게 비벼서. 음. 밥 먹을 생각은 없었는데 아들이 밥을 남기는 바람에 여기 따르는 맛이 있죠. 띵. <clears throat>
이렇게
안녕하세요.
자, 잘 잡아봐. 봐봐.
근데 마트 갔더니 마트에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. 다들 돈 없다 돈 없다 하면서 먹고 살긴 힘들어도 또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마트에는 항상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마트 가서 이거랑 이거는 제가 골랐고 뭐 애 먹을 고기랑 그런 거 사도 왔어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<clears throat> 맛있게 먹고 휴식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<clears throat> 땡글땡글.
했는데, 이건 지민이 아니고, 여기가.
안녕.